정국 씨 신청곡.
뜨면 나타나 어디서 온 걸까?
아, 너가 내가
거짓말하지 마. 천사가 맞잖아. 네 정체가 뭐야?
닮았어.
너는 너는
될라나? 너무 힘들겠는데.
너는 내 삶에 다시 뜬 햇빛, 어린 시절 내 꿈들의 재림. 모르겠어 이 감정이 뭔지, 혹시 여기도 꿈속인 건지. 꿈은 사막의 푸른 신기루, 내 안 깊은 곳에 a priori. 숨이 막힐 듯이 행복해져. 주변이 점점 더 투명해져.
여기까지만 부르겠습니다. 아, 가자.
가자!
형 나가면 가요.
좀 가라! 가져가. 니 가야 내가 가잖아. 같은 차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 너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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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남준이야.
내 눈을 바라봐.
아니야, 아니야, 형 아니야.
이번 유니세프와 이렇게 영광스러운 기회를 얻게 되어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함께 하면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에 되게 영광스럽고 어, 기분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서 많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있는데 이제 해외, 저희가 이제 해외 투어를 많이 나가서 많이 비행기를 타고 가고 오가는데 그때 이제 유니세프 홍보 영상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때 아, 봉투를 이제 받으면 참여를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제가 봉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저한테는 봉투를 안 주시고 <laughs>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참여를 못한 기억이 있는데 어, 이번 유니세프와 이렇게 영광스러운 기회를 얻게 되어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함께 하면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에 되게 영광스럽고 어, 기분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서 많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분한 사랑을 정말 많이 받고 있는데 이렇게 조금이라도 저희가 뭔가 되돌려드릴 수 있다는 정말 멋진 기회로 멋진 분들과 함께 되돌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
아, 저기 어디 아픈 데 없어? 마사지 해줄까? 앉아, 앉아, 앉아.
마사지 해주는 게 아니야.
아유, 우리 정국이 고생이 많다.
아유.
아, 정국 어때? 시원해?
네, 시원합니다.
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음, 괜찮아, 괜찮아? 어때?
네.
손길 좀 괜찮아? 파워 괜찮아?
네, 좋아요, 좋아요.
어, 그래, 정국 고생이 많다. 괜찮아? 괜찮아? 어때? 아, 좋아, 좋아.
이백만 장 파는 거랑 아, 좋아, 좋아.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두 대야, 두 대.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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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고급 기술 아니야.
어, 좋아.
고급 기술 아니야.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됐다, 가자. 가자.